안녕하세요. 대학생활 팁 좀 알려주세요.
꿀팁.
첫 번째, 교수님들과 친하게 지내세요. 교수님들과 친하게 지내다 보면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많아요. 두 번째, 도움이 될 만한 인맥을 유지하세요. 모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누가 있는지 둘러보세요. 세 번째, 술부심 부리지 마세요. 저도 고생을 많이 했는데 진짜 술부심 부리면 골로 갑니다. 네 번째, 학교 홈페이지를 잘 확인하세요. 학교 홈페이지를 보다 보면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그 부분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졸업 전에 여행을 많이 다니세요. 음, 견문을 많이 넓힐 수 있을 것입니다. 여섯 번째로 음, 필요한 자격증은 미리 준비하세요. 미루다 보면 피똥 쌉니다. 마지막으로 씨씨는 하지 마라. 그냥 하지 마세요. 그냥.